안녕하세요. 기구 없이 만드는 빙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빙수는 잘게 부순 얼음으로 당밀, 설탕, 그 밖에 이제 감미료를 섞은 얼음 과자입니다. 한국의 빙과 음식으로 조선시대에 때는 빙고에서 꺼내온 얼음으로 꿀과 과일을 섞어 먹었다고 합니다. 먼저 빙수를 만드실 때는 우유 일 리터, 천 밀리리터입니다. 물 삼백 밀리리터, 설탕은 한 컵 정도 쓰시고요. 냄비에 먼저 시럽을 만드실 거니까 물부터 먼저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설탕을 넣어주셔야 합니다. 설탕은 한 컵입니다. 빙수는 그래도 달콤한 것이 행복할 것 같으시면 설탕을 한 컵보다 조금 더 넣어주세요. 그대로 중간 불에 올려서 오 분 정도 끓여서 시럽을 만들어줍니다. 젓지 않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시럽을 식혀주세요. 그대로. 그래서 스텐 용기 그릇에 우유 천 밀리리터를 먼저 붓고요. 식혀둔 시럽을 붓고 그 다음 레몬즙 한 큰술하고 소금 한 꼬집 한 일 그램 정도 약간만 넣어서 저어줍니다. 레몬으로 즙으로 쓰는 상큼한 맛이 있고요. 소금을 한 꼬집만 넣으면, 어, 단맛을 더 잘 느끼게 해줍니다. 그래서 약간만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냉동고에서 넣어두세요. 한 서너 시간 두시면 다 완전히 얼지는 않고 위에가 살짝 얼어요. 그러면 이제 숟가락보다는 포크가 잘 긁어지니까요. 포크로 긁어주세요. 그런 다음 냉동고에 넣어 서너 시간 정도 두면 완전히 얼지는 않고 위에가 살짝 얼어 있습니다. 그러면 포크로 긁어서 다시 냉동고에 넣어줍니다. 어, 우유 얼음을 만들기까지 이제 우유 물을 저어가면서 얼리면 우유 이렇게 물에 공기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부드러운 얼음이 됩니다. 아이스크림 만들 때도 이렇게 교반을 많이 해주시잖아, 그죠? 그래서 다시 또 두세 시간 후에 다시 냉동고에서 꺼내서 다시 포크로 긁어 다시 얼려줍니다. 이렇게 중간에 한 번씩 긁어줘가지고 냉동고에 넣었다가 드시면 우유 빙수는 부드럽고 꺼내어 드시는 동안 금방 녹지 않고 그냥, 어, 잘 드실 수 있습니다. 중간에 긁어주지 않고 그냥 완전히 얼려도 되기는 되는데 바로 긁으려니까 마음은 급하고 잘 안 긁어져요. 그래서 실온에 그냥 한 이 분 정도 지난 후에 포크로 긁어주면 되는데 그때는 빨리 드실 때 빨리 녹는 느낌입니다. 우유 빙수를 담아 취향껏 뭐 그냥 그대로 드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팥, 앙금, 뭐 찹쌀떡, 과일, 콩고물 등 다양한 빙수를 드실 수 있습니다.
여름에 어울리는 이 상큼한 디저트로 친구나 가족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맛있게 드세요.